고양이를 처음으로 가정에서 키우기 시작한 것은 약 5,000년 전 고대 이집트인들로 추정됩니다. 곡물창고를 습격해 큰 손실을 입히는 쥐떼들로 인해 고심하던 차에 고양이가 쥐의 천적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집집마다 고양이를 키우게 되었는데요. 그 후 고대 이집트 사회에서 고양이는 음악과 풍요, 다산의 여신이자 여성의 보호자인 바스테트로 숭배되었고 고양이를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해지기도 했습니다. 기르던 고양이가 죽으면 그 주인은 사람들 앞에서 가슴을 치고 통곡했으며 자신의 양 눈썹을 모두 면도해 슬픔을 표시하고 죽은 고양이는 미라로 만들어 매장했습니다. 이집트의 여인들은 매년 나일강에 배를 띄우고 배 위에서 바스테트 여인을 형상화한 작품을 흔들면서 건강한 아기를 많이 점지해달라고 기원하는 의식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파라오의 땅 이집트로부터 고양이를 반출하는 것은 불법이었으나 대륙으로 가던 선원들에 의해 고양이는 중동 지역과 유럽으로 퍼져나갔고 기원전 900년경 로마에서 고양이는 가정의 수호자이자 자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비단 무역이 중시되던 중국과 일본에서는 누에고치를 공격하는 쥐들의 퇴치를 위해 고양이를 키웠는데 고양이를 오곡을 풍성하게 하는 동물이라 부르며 귀하게 여겼습니다. 태국을 비롯한 동남아시아에서는 경전을 갉아먹는 쥐들 때문에 절에서 고양이를 기르며 존중했습니다. 시암 왕실 고양이라 불리었던 샤미즈 고양이의 나라 태국에서는 오직 왕족만이 고양이를 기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고양이를 죽이거나 소중히 다루지 않으면 불행을 당하게 된다는 민화는 동양의 여러 나라뿐 아니라 유럽, 아프리카 등지에도 있기 때문에 쥐들로부터 지켜주는 역할을 맡은 고양이를 전 세계적으로 신성하게 여기면서 다양한 미신들도 따라붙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후 15세기가 끝날 무렵부터 유럽에서는 암흑기인 중세를 거치면서 고양이의 영화가 잠시 단절되었고 고양이는 마녀의 부하라는 말이 퍼지면서 마녀 사냥에 연루되어 수많은 고양이들이 산채로 불태워지거나 강에 던져지는 등의 수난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이 수난은 마녀의 미신이 수그러든 18세기까지 계속됩니다. 현재는 애완용으로 고양이를 많이 키우고 있으며 아프리카, 남유럽, 인도에 걸쳐 분포하는 리비아 고양이들이 사육된 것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서 2억 마리가 넘는 고양이들이 사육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고양이들이 인간과 함께하게 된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